빗썸에 로그인하고 거래소로 이동합니다. 테더를 클릭합니다. 주문 형태는 지정가를 선택하고 수량을 입력합니다. 그 후 USDT 매수 버튼을 클릭합니다. 바이낸스 로그인 이후 Deposit 버튼을 클릭합니다. Deposit Crypto 버튼을 클릭합니다. Select Coin 탭에서 테더를 검색, 클릭하고 Select Network에서 트론을 클릭합니다. 확인된 주소는 미리 복사해주세요. 상단 메뉴 지갑관리에서 입출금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산에서 테더를 선택합니다. 상단 출금 탭 버튼을 클릭합니다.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전송할 수량을 적어줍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거래소 개인 지갑 탭에서 바이낸스를 선택합니다. 받는 분 정보에 자신의 이름을 작성합니다. 피싱 사기 여부는 아니요 버튼을 클릭합니다. 동의합니다를 체크하고 출금을 신청합니다. 휴대폰 인증을 완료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바이낸스 상단 알림을 클릭합니다. Transaction 버튼을 클릭합니다. 전송된 내역을 확인합니다. Deposit 버튼을 클릭하고 Deposit Crypto 버튼을 클릭합니다. Withdraw Crypto 버튼을 클릭합니다. Select Coin 탭에서 테더를 선택합니다. Enter Address에 지갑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네트워크는 트론을 선택합니다. 입금하려는 수량의 한계를 추가합니다. 수량 체크 후 Withdraw 버튼을 클릭합니다. 바이낸스 어플을 통해 인증을 진행합니다. 인증이 정상적으로 완료되면 테더가 전송됩니다.